여성의 몸은 휴식을 가질수록 좋으니 그 기간에는 무리하지 말고 차라리 휴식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인공수정과 시험관 시술은 채취에 이식에 약값까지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기를 활용하셔서 돈도 덜 들이고 힘도 덜 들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귀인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인 임신과 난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마도 난임병원에 다니시는 분이거나 오랜 기간 임신에 성공하지 못한 분들일 겁니다. 사주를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걱정이 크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찾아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 무거운 주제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임상을 거쳤기 때문에 믿을만 합니다. 임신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안정이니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약간의 귀찮음이 있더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 시간 삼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준비물은 만세력 천일귀인이라는 무료 어플과 본인과 배우자의 생년월일 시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만세력 천일귀인 켜주시고 본인의 생년월일시 입력하고 배우자의 생년월일시도 입력해서 보시면서 따라해 주세요. 먼저 본인의 사주조회 하시면 이런 화면이 처음에 뜹니다. 그러면 아래로 쭉 한번 내려와 주세요. 여기에 지금 임신을 시도하는 연도가 나와 있어요. 그 해당 연도를 클릭하면 아래 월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식신 상관을 찾아주세요. 아래에 나오는 표와 같이 식신이나 상관이 위에만 있는 경우가 있고 아래에만 있는 경우가 있고 위아래 모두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모두의 경우에 아이가 찾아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식신이나 상관 아무거나 관계없이 위아래에 함께 있는 경우엔 위쪽이나 아래쪽 중 한쪽에만 있는 것보다 확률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사주 보셨으면 이제 배우자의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봐주세요. 제가 본인의 사주와 배우자의 사주 두 가지 모두 봐달라고 한 이유는 사주의 세기 때문인데요. 사주에는 세기가 있습니다. 내 사주가 배우자의 사주보다 세면 나에게 식신상관이 들어올 때 아이가 생길 확률이 크고, 배우자의 사주가 내 사주보다 세면 배우자에게 식신상관이 들어올 때 아이가 생길 확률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사주가 더 세냐를 다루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길어지기 때문에 사주의 세기 판단은 자녀가 이미 있으신 분이라면 자녀가 언제 태어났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그때 나의 사주와 배우자의 사주 중 누구의 사주에 식신상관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첫 자녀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일단은 본인과 배우자의 사주에 식신상관이 있는 날을 기다리면서 아이가 찾아왔을 때 누구의 사주에 식신상관이 있었는지, 다시 말해서 누구의 사주가 더 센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계속 자연임신 시도하실 분들은 매달 자연임신 계속 시도하시면 되는데, 계속 시도하다 보면 너무 지쳐서 한 번 정도는 쉬고 싶은 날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땐 꼭 식신상관이 없을 때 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난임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이라면 인공수정과 시험관 시술을 시도할 때는 반드시 식신상관이 있을 때 하시길 바랍니다. 인공수정과 시험관 시술은 채취에, 이식에, 약값까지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기를 활용하셔서 돈도 덜 들이고 힘도 덜 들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식신상관이 없는 날이라면 여성의 몸은 휴식을 가질수록 좋으니 그 기간에는 무리하지 말고 차라리 휴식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인데 영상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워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자연임신 시도하시는 분들 중에 난임 치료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왼쪽에 띄워놓은 예시사주를 보세요. 제가 빨강 네모 친 곳에 목화토금수라고 되어 있죠. 숫자가 적혀 있어요. 본인과 배우자의 사주에서 수의 개수를 세워주시고 두 분의 수의 개수를 합쳐주세요. 합쳤을 때 여섯 개 이상이라면 계속해서 자연임신을 시도하기보다는 난임병원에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 이유는 수의 기운이 임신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수가 많아도 임신이 잘 됐는데요 하시는 분 계시다면 그분들은 지속적으로 생식기 관련해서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임신과 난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진심으로 임신을 시도하시는 분들 응원하겠습니다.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특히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